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무인점포 절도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요즘 들어 편리시설이 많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그중 하나가 무인점포인데요. 카페, 아이스크림 할인점, 편의점 등이 있습니다. 처음 생겼을 때는 많은 사람이 관리할 수 있을까 걱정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무인점포 절도 또한 엄연한 절도죄에 해당하기 때문에 형사처분을 받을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무인점포에서 절도죄를 저지른 연령층은 십 대가 대부분인데요. 아무리 청소년이라고 할지라도 처벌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십 대들은 대부분 무리를 지어 다니곤 하는데 단체를 이루어 절도했다면 특수절도죄가 됩니다. 특수절도는 야간에 건조물의 일부를 손괴하고 장소에 침입해 절도를 저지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거나 이 인 이상의 다수가 합동한 상황에 해당하는데요. 일반 절도보다 가중처벌을 받게 됩니다. 일반 절도죄는 육 년 이하의 징역 혹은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지만 특수절도죄에 해당하면 벌금형 없이 일 년 이상 혹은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게 됩니다. 청소년의 경우는 소년보호법의 보호를 받기 때문에 성인과 동일한 형벌을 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 잘못에 대해 반성하고 손해배상의 책임을 진다면 형사처분을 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선처 가능성이 줄어들겠죠. 무인점포에서 파는 물건들은 대부분 비싼 물건에 해당하지는 않지만 가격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